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지난 어, 이틀을 통해서 어, 어떻게 기브온이 여러분 어, 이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게 되었는지 그들의 조약에 대한 어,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 비록 그들이 에, 사기를 치고 또 어떻게 보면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을 어, 기만하였으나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고백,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에 대한 마음은 분명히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믿지 아니했을 때 그 들은 내용에 대해서 바로 저들에게 승리를 주신 것은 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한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도 이 기브온을, 기브온과 조약을 하게 되는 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기도를 하지 않고 하게 된 어떻게 보면 실수에 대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들이 이 실수로 인해서 조약을 맺었어도 그 후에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하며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그 조약에 대해서 무게감을 갖고 존중하게 되었던 것을 보면서, 이는 그들의 행동이 단순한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행위로서 자기 멋대로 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실수로 비롯되었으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그 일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 고민하는 가운데에 여러분 이 일이 이루어졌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봅니다. 그래 오늘 이 십 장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이 기브온이 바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다섯 왕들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는데요. 이로써 그 조약의 결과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여기셨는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부분입니다. 만약 여러분 이 조약을 맺게 된 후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이 패망하였거나 혹은 저 기브온이 멸망을 하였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셨던 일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결과는 정반대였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십 장에 들어서 그 맺어진 조약이 비록 사람의 실수에 의해서 또 이스라엘의 참으로 부족한 모습에 의해서 진행이 되어졌고 또 저, 어, 그 기브온조차도 정의롭지 못한 방법을 사용하였으나, 그러나 어떻게 보면 그들은 하나님을 알아보는 지혜가 있었고 분별력이 있었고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명확했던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여기셨는지, 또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하며 한 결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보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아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기꺼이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 속하여지기를 원하였던 이 기브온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말씀에 나눈 것처럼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받으신 것은 혈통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느냐 아니냐 아니었느냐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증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제 일전을 앞두고 있었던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해주신 말씀과 또한 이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 승리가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졌는지 모습을 보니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였고 하나님께서 이 승리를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팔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가서 이 전쟁을 치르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먼저 이 말씀을 읽을 때 감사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 이 기브온 사람을 받아주셨구나 하는 데에서 우리는 그 감사함을 느낄 수 있고, 두 번째로 우리는 감사함을 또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즉 다시 말하면 비록 기도하지 아니하고 한 결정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또다시 한번 가로막혀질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의 운명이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겨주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그리고 이 여호수아가 이 전쟁에 앞서서 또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네 멋대로 먼저 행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구나. 여러분, 이런 것들을 여러분 이 팔 절 한 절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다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 참으로 감사하다. 하나님 받아주셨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행동을 인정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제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앞서 나가시고 여호수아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다 발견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작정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이 승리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고, 그리고 결국에 나가서 여러분 그들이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 승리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여러분 칼과 창으로 한 싸움, 여러분 또한 역시 아니었습니다. 아니, 물론 외면적으로야 칼과 창으로 싸웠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가장 많은 숫자, 적병들은 어디에 쓰러지냐? 이스라엘의 칼과 창에 쓰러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말씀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여러분, 칼에 죽은 자보다 어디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고요?
네, 하나님께서 내리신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러분, 이 승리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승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와 같은 승리는 나중에 다윗의 시대에 한 번 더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형태로, 즉 다시 말하면 사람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진 승리가 아니라 외형적으로는 그 모습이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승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성경에 차고도 넘치도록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셨다. 거기에서 칼을 빼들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었는지 모르지만 그들 중에 싸우고 계셨던, 저들을 위해서 움직이고 계셨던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초자연적인 역사도 여러분 이때에 일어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때에 이 전쟁이 여러분 해가 지기 전에 끝나지 아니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 이때 여호수아가 여러분 이렇게 외쳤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아멘. 그렇게 하매 여러분 태양은 거기에서 지지 아니하고 달은 뜨지 아니하여서 여러분 이 전쟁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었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대승을 거두게 되었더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면 아, 하나님께서 심지어 여러분 자연, 일반적인 자연의 섭리까지도 하나님께서 잠시 멈추게 하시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물론 일부 오늘 이 말씀을 들어서 일부 창조 과학자들은 아, 이상하게 자연의 몇 가지 틀어진 현상들이 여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냐라고 이 말씀의 기원을 두기도 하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조금 더 과학적으로 추가적인 연구가 더 선행이 되어져야 될 것 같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역사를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역사를 해주셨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쟁취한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다. 그래서 이 가나안 정제, 정, 정복 전쟁은 여리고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 이 아모, 이 아모리의 다섯 왕들하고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였음을 여러분 우리가 꼭 발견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이 승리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 이 말씀 가운데 또 동시에 캐치를 해야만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기브온을 어떻게 여기셨느냐 하는 문제가 여러분 있어요. 아, 결국 그들 가운데는 물을 깃는 자로, 돕는 자로, 나무를 패는 자로, 아, 그렇게라도 우리를 받아주시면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기브온이 여러분 이스라엘에 복속을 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승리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해주셨느냐면 여러분 우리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나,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싸우셨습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다. 하나님께서요, 기브온을 위해서 싸우셨다라고 기록이 안 되어 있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모리 다섯 왕들은 어디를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 예? 길갈에 있었던, 어, 그렇지, 기브온을 공격했지 길갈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공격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셨다고요? 이 전쟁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 기브온을 이스라엘에서 구별, 이 따로 분리해서 너희들은 뭐 클래스가 떨어진다라거나 혹은 종이라든가 그렇게 여기고 계시지 아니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이 모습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고백한 자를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부르고 계셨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을 이스라엘로 여기고 계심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 사람들 사이에 구분 지어 놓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그것이 사회 계층의 문제다, 혹은 뭐 문화의 문제다, 뭐 연령의 차이다, 뭐 성별의 갈등이다, 뭐 여러 가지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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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여러분, 사람은 끊임없이 이렇게 나누어지고 갈라지고 네 편 내 편 나누어 놓고 싸우기를 좋아하는 것이 우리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원수 마귀는 끊임없이 이것을 사용해서 여러분 우리 사람들을 갈라치기 하고 갈등 가운데 놓고 싸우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바벨탑 사건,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사건을 보면 여러분 창세기의 사건에 나오는 그 바벨탑 사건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저 높은 곳에까지 이르겠다고 하는 그 교만한 마음을 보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그들의 언어를 나누어 버리셨어요. 그들이 더 이상 그와 같은 마음을 갖지 못하도록. 여러분, 죄, 죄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만나서 그렇게 좋아하며 그렇게 기뻐했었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는 어, 하나님이 만드신 저 여인 때문입니다라고 그러고, 또 하와는 저 뱀 때문입니다 그러고 서로 이렇게 막 갈라지고 자기 살겠다고 상대방을 비난하는 여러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죄의 결과는 그렇게 갈라져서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 우리가 오순절 성령 여러분 대강림 사건처럼 서로 언어가 달랐던 그 사람들도 서로 다 통용이 되고 언어가 통하여지고 하나가 되어지고 마음이 같아지는 것을 봅니다. 더 이상 그 사람들이 나누어졌던 뭐 너, 누구는 어디 출신, 누구는 어디 출신, 누구는 어느 언어, 누구는 다른 언어, 이런 것들이 다 상관없이 하나가 되는 사건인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발견합니다. 오늘 마침 이 기브온과 이스라엘이 더 이상 하나님께서 구분짓지 아니하시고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이라고 하면서 통칭으로 기브온을 살리신 이 사건을 이스라엘을 위한 승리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가 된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로 은혜와 성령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 가운데 나눠지는 온갖 여러 가지 사회에 있는 갈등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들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역사와 사단의 역사가 무엇인지 분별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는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도 끊임없이 편을 가르고 끊임없이 막 나누어지려고 하고, 여러분 이것이 사단이 우리 가운데 마음에 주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하나가 되고 다 같은 마음이고 다 같은 일을 위해서 뭉치고 있다라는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겨야 되는데, 그 마음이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가 서로 대적하고 있는 것처럼 갈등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에 대하여 적대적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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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대적인 마음을 갖게 한다? 여러분 이건 백 퍼센트 사단이 주는 마음이지 하나님이 주는 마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것을 깨닫고 여러분 원수마귀 궤계의 궤계를 물리치고 여러분 성령 안에서 날마다가 하나가 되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번째로는 우리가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원리도 한 가지 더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기브온이 하나님의 회중이, 하나님의 우리가 소위 총회라고 부르게 되는데, 하나님의 총회 안에 이스라엘로서 여러분 들어오게 되면서 그 첫 번째 겪게 된 경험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 이 기브온이 어떻게 어떤 뭐 어떤 방법을 썼던, 여러분 뭐 이스라엘을 기만하는 방법을 써서 여러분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죠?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하게 된 그들이 하게 된 첫 번째 경험이 뭐예요? 첫 번째 경험은 바로 아모리 왕들로부터 그 연합군에 의해서 공격을 받는 사건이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영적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소위 하나님을 믿으면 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큰 복을 주시고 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물론 할렐루야, 물론 모든 일이 다 맞죠. 또 궁극적으로도 다 맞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그 믿음의 발걸음을 떼기 시작, 시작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갑자기 마치 홍해가 갈라져 다 갈라져서 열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기브온이 다른 아모리 연합군대에 의해서 공격을 받는 것처럼 공격을 받게 될 때가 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나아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방해거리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사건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언젠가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젊었을 때에 아직 학생 시절에 여러분 어디 그 이 외국인들을 위한 이제 봉사하는 그런 센터에 가서 이제 봉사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그 시간을 위해서는 정말 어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있어서 응답을 받고 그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시작을 하고 주일에 또 그런 봉사하는 센터 가서 봉사를 하고 여러분 그리고 딱 돌아왔는데 아니 제가 애지중지하지 않 정말 너무나 너무나 애지중지하던 어 그 뭐죠 노트북이 도둑 맞은 거예요. 네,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그때 당시 이제 학생이었고 또 열악한 상황이어서 더 그랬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하나님 앞에 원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만약에 그 시간에 그냥 교회 사역만 딱 마치고 어? 학교 기숙사에 딱 돌아와서 내, 내 자리에 그냥 있었으면 아, 이거 내 노트북 도둑 맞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니 무슨 열심히 생겼다고 해서 그냥 교회 사역 마친 다음에 또 저 봉사센터까지 가가지고 외국인들 섬긴다고 일하고 왔더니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해서 가서 일하고 왔는데 왜 이 노트북이 도둑 맞습니까? <laughs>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망하면서 어, 우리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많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아 그렇게 기, 원망하면서 했던 기도가 생각이 나요. 아니 그런데 참 그 기도하면서 내 마음을 이기기까지가 학생이라 그랬는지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아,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위해서 헌신하는 건데 왜 이런 일을 겪어야만 합니까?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근데 아마 지금 같았으면 아 그때 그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막상 이게 세월이 조금 더 지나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정말 그렇더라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작정을 했는데 이제는 예전보다 더 열심히 뭔가를 해보기로 작정을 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데 제일 먼저 경험하게 되는 것은 물론 때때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바로 주시기도 하지만 근데 제일 먼저는 먼저 시험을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아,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그 시험까지도 믿음으로 넘어섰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그때 가서야 은혜와 복을 주시는데요. 여러분 그 이유를 깨달았어요. 그 이유는 뭐냐? 왜냐하면 분명히 그 마음의 결단 아름답고 소중한 것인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소중한 결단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는 우리가 마음 먹은 만큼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 먹은 것에 비해서 백 배, 만 배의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어, 역시 복을 선포해야 <laughs> 여러분들이 아멘이 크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백배 만배 복을 내가 감당하기에는 나의 현재의 믿음이 현저하게 약한 거예요. 마음은 먹었지만 아직 나의 그릇이 한없이 미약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그릇을 먼저 든든하게 하시고 나의 작은 그릇을 넓히시려고 하나님께서 먼저 연단하게 하시고 어려움을 가져다 주시고, 자, 이것도 마저 넘어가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 기브온이 그들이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서 그것을 알고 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이 경외하는 마음을 가졌지만, 여러분, 이 경험은 어떤 경험이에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간접적인 경험이에요. 남들의 이야기였다란 말이에요. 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였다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 경험이 남들의 경험이 아니라 그들이 아모리 왕들의 이 침략을 통해서 당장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할, 우리는 당해야 합니까? 라고 원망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그들은 무엇을 경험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역사해 주시는데 사람의 칼보다 하늘에서 떨어진 우박에서 죽은 사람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되고, 갑자기 해가 지지 아니하고 해가 하늘의 중천에 떠서서 그들이 이기기까지, 여러분, 해가 해가 저물지 아니하는, 날이 저물지 않는 이 일을 경험하면서 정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직접 경험하게 되잖아요. 할렐루야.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 영적 원리를 우리가 잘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제 더 열심히 해야지, 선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 이제 내가 결단하면 나갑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바로는 외형적으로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또 더 깊고 더 크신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정말 선한 마음을 먹었을 때 바로 당장에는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 찾아오는데, 이것은 오히려 복의 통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꼭 승리하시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